여름에 많이 먹는 스페인 요리 중에 차가운 수프가 있어요. 이게 토마토 가스파초라고 하는데 이렇게 완숙 토마토로 만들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빨간 토마토를 준비해서 일단 꼭지를 따줄게요. 칼이 큰 거밖에 없을 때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잡아주고 찔러서 쭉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쏙 빠지게. 어, 바람 분다. 토마토 썰어주고요. 정장파도 마찬가지로 꼭지 떼주고요. 토마토 가스파초는 이게 빨간색 수프라 채소들도 가급적 빨간색이랑 같이 어우러지게 해주면 좋고요. 준비해서 넣어주시고요. 씨는 안에 거 전부 다 긁어서 제거해 주시고요. 안에 이렇게 하얀 부분 남아있으면 요건 다 긁어서, 파프리카 맛이 방해가 되니까 다 긁어서 빼주시면 돼요. 요것도 잘게 썰어서, 여기 보통 토마토 페이스트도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오늘은 여기 토마토 고추장을 사용해서 할 거고요. 일단 토마토 고추장을 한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 마늘은 한 스푼 반 정도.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 부어줄 때는 조금 자작하게 잠기는 느낌으로 부어주시면 돼요. 토마토 페이스트 대신에 고추장이 들어갈 때는 염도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토마토에 있는 염도 그대로 쓰고 소금은 조금만, 흰후추 가루 좀 넣고요. 그 다음에 타바스코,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오일하고요. 엑스트라 버진 넣을게요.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넣어줘야지만 토마토 향이 훨씬 더 높이 올라와요. 올리브오일 넣고 이거는 와인 vinegar 해서 이렇게 해서 마리네이드를 좀 해놔요. 서로가 간이 잘 밸 수 있게. 그리고 이게 삼투압으로 토마토에 있는 물이 빠지고 그 파프리카에 있는 물이 빠져나오고 간이 배고 한 다음에 나중에 간을 보고 간을 더 첨가할지 말지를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시원한 맥주 먹는 온도로 차갑게 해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갈아서 체에 받쳐서 얼음물에 좀 담가 놨다가 다시 갈아서 다시 체에 받쳐서 좀 고운 상태로 그렇게 먹을 거예요. 간단하죠? 거의 다 한 거예요.
약간 이게 단짠 단짠도 있어야 되고 새콤함도 있어야 되고 약간 스파이시한 부분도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 그 맛들이 뭐가 하나 죽는 게 아니라 서로가 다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와서 서 있는 듯한 느낌으로 먹는 게 가스파초고요. 그 시원한 자극적인 맛이 여름을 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여기다 그 물회처럼 오징어나 뭐 생선이나 이런 거를 같이 곁들여서 드셔도 되고, 솔직히 저는 저번에 가스파초에다가 면도 말아서 먹어봤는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오늘은 가스파초 만들어서 참치를 구워가지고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게 준비하겠습니다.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 건데요. 이거 갈아줄 때는 굉장히 곱게 갈아줘야 되니까 믹서기를 좀 마력수 높은 걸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질도 좀 넣을게요. 완전히 곱게 갈려야 돼. 이게 건더기가 최대한 안 나오게 고운 체에다 갈수록 좋아요. 이렇게 비닐백에다 해서 얼음물에 넣어놓고 차갑게 일단 해놓고요. 소금, 후추 밑간하고요. 겉면만 살짝 익혀줄 거예요. 약간 겉에 노릇노릇 색깔이 나게끔 해주고 최대한 속을 안 익게끔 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때는 모양 보시고 정확히 반듯한 네모로 사시는 게 이런 거 실링하기는 훨씬 더 좋아요. 뜨거운 거 참지 말고. <laughs> 요리할 때 팁 줄게요. 요리할 때 팁 주면 비닐하우스 안에선 요리하지 마. 여기 그리고 참치는 꺼내자마자 바로 잘라줘서 좀 숨을 튀게 만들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익어요, 잔열로. 그리고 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놔요. 그 이런 거 하실 때는 횟감용 참치 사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넣을 때 구멍이 너무 크면 확 쏟아질 위험이 있으니까 막아놓고 끝부분을 잘라서 안전하게. 네, 한 번 더 갈아요. 이제 여기다 할 때는 마지막으로 간 봐야 돼요. 소금 좀, 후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다 그냥 병째 넣어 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필요할 때마다, 원래 안 갈아도 되는데 집에서 먹을 거면 한 번 더 내릴게요. 곱게. 올리브오일에서 겉면만 반짝반짝하게 해주고, 토마토도 반짝반짝. 담는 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자, 이렇게 일단 하나 만들었습니다. 받아줄 거 아니었어? <laughs>